고난을 받으사라는 말로 당신은 무엇을 고백합니까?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사셨던 모든 기간에, 특히 생애 마지막 시기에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몸과 영혼에 짊어지셨습니다. 그분은 유일한 화목제물로 고난을 당함으로써 우리의 몸과 영혼을 영원한 저주로부터 구원하셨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영원한 생명을 얻으셨습니다. 38문. 그분은 왜 재판장 본디오 빌라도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그리스도는 죄가 없지만 세상의 재판장에게 정죄를 받으셨으며 이로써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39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달리 돌아가신 것보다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이므로 그가 십자가에 달리심은 내게 임한 저주를 대신 받은 것이라고 나는 확신하게 됩니다. 이사야 53장 4절과 12절을 보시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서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로 존귀한 자와 함께 분깃을 얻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고난주간을 맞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금요일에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특별히 이 주기도문의 고난을 받으사 그리스도의 이 고초에 대해서 나눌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전인격적으로 사랑하는 것이어야 하는데요. 그것은 지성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사랑하는 것이고, 또 그에 대하여 정서적으로 죄를 미워하고 그리스도의 탁월하심에 탄복하며 하나님께 대한 애정을 드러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그것은 인격적으로 결연히 세상을 끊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도 의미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특별히 성금요일에 그리스도에 대한 연민, 그분에 대한 죄송함, 또 그분의 고초에 대한 감정적 슬픔 있는 거 좋아요. 그러나 너무 여기에 치우치면 안 되고 균형을 갖추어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지적 이해가 있어야 하나님을 평생에 걸쳐 잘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눈물이란 것은 곧 그치게 마련이고 감정적 요동침이란 것은 이내 평정을 되찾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감정 속에서만 하나님을 섬길 수 없어요. 우리는 침착해야 합니다. 그래서 곤고한 날에 생각하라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옳아요. 슬픔에 압도되지 마세요. 경건한 눈물을 흘려야 돼요. 그것은 신앙의 최정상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을 잃어버릴 만큼 슬픔에 압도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패션 영화를 보면서 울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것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삶의 복잡다단하고 일상적인 순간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삶의 양태를 지니고 있어야 됩니다. 사도신경에서 고난을 받으사라는 게 무슨 의미냐? 우리는 보통 그리스도의 공생애 마지막을 주로 생각하는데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성경을 잘 요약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히 생의 마지막 시기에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몸과 영혼에 짊어지셨다. 이건 맞죠. 그러나 앞에부터 보세요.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사셨던 모든 기간에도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그분께서 이 땅에 성신하신 것 자체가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짊어지심의 표현입니다. 그 낮아지심, 그 겸비하심, 그리고 율법 아래에서 나시고 율법대로 유대인 남자로 사신 거죠. 그 율법의 짐 짊어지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수난은 단지 십자가 사건에만 제한시키면 안 돼요. 그분의 생애 전체. 또한 주님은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몸과 영혼에 짊어지셨습니다. 몸에도 짊어지셨고 영혼에도 짊어지셨습니다. 몸은 죽임을 당했고 영혼은 하나님에게서 끊어졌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는 표현이 바로 이런 것이죠. 몸은 죽임을 당하고 영혼은 나무에 달렸으니까 땅에게서도 버림받고 하늘에서도 버림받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 즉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담당하신 그리스도의 수난을 의미합니다. 전생에 걸친 수난이었어요.
여러분, 한때 좀 부귀영화를 누리던 사람이 힘든 생활을 하면, 야, 안 믿는 표현으로 전생에 무슨 죄를 졌기에 내가 이 업보를 당하고 이 수난을 당하는가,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그리스도께서 이 수난을 당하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고초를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될 만한 비유가 하나 있어요. 부모님이 이제 돌아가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살아계실 때도 마찬가지죠. 그분의 은혜와 나를 낳고 키우기 위해서 손이 부르터가면서 잠을 쫓아가면서 고생하시면서 집안의 상황과 어려움을 몸으로 다 또 마음으로 다 짊어지셨던 부모님의 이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가 울컥하면서 진정한 효도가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부모님의 사랑은 우리를 제대로 키워내기 위한 사랑이었다면 예수님의 수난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수난이었습니다. 기억하세요. 전생에 걸친 수난이요. 특별히 생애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겪으신 수난이요. 그 수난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몸과 영혼에 짊어지신 것이었습니다. 그럴 이유가 없으셨죠. 그럴 까닭이 없으셨죠. 죄 없으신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재판장 본디오 빌라도 아래에서 왜 고난 당하셨습니까? 사도신경에서는요, 우리말 번역에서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이렇게 했는데, 본디오 빌라도에게라는 표현이 좀 아쉬워요. 왜냐하면 이것은 빌라도가 직접 예수님을 때린 거 아니거든요. 빌라도는 재판을 받았죠. 그 당시에 총독으로서 거기에 재판에 대한 최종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언도한 사람이죠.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의 통치하에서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가 최종 책임자인 것은 맞아요. 근데 이 말이 왜 사도신경에 포함되었는가? 본디오 빌라도도 역사적 인물, 예수님도 역사적 인물임을 드러낸과 동시에 그리스도는 죄가 없지만 세상의 재판자에게 정죄를 받으셨다. 이로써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죽일 방법이, 예수님을 사형시킬 방법이, 예수님을 없앨 방법이 그것밖에 왜 없었을까요? 왜 하필 십자가였을까요? 생각을 해봅시다. 나무에 달린 자여야 했기 때문에. 그렇죠. 예언의 성취 때문에 그렇게 되어야만 됐죠. 근데 뭐 이 땅에서 투석형을 당해서 돌에 맞아 죽거나 자기 찔러 죽이거나, 바울을 자기 찔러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스데반도 돌에 맞아 죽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죽이고 나서 나무에 걸면 되잖아요. 굳이 불법이지만 재판의 과정을 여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예수님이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그거 재판 받으신 거예요. 밤에 일하는 불법 재판. 이 재판의 의미가 커요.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그 재판은 하나님의 최후 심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한 그리스도의 수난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거든요. 그 재판대예요. 자, 판사 앞에 증거가 딱 제출됩니다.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우리에 대한 증거가 딱 드러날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어긴 거, 양심의 법을 어긴 거, 그리스도를 믿을 기회가 있었는데 거부한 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대로 재판받고 심판에 떨어져야 할 사람인데 예수님이 대신 재판받고 대신 심판에 떨어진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나무에 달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최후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요한복음 3장 18절 들어보세요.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수님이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는 복음 중에 복음을 언급하신 후에 바로 이 심판에 대해 논하십니다. 예수님이 심판받으신 것, 본디오 빌라도 통치하에서 재판을 받으시고 심판받으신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함이에요. 내가 받을 심판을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39문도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달리 돌아가신 것보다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이므로 그가 십자가에 달리심은 내게 임한 저주를 대신 받은 것이라고 나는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받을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당신이 얻으신 의와 생명, 그 획득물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세요. 우리의 죄책과 죄는 가져가시고 당신의 은혜와 생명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야, 참 슬픈 죽음을 당하셨구나. 이렇게 끝날 것이 아니라 그거 내가 죽어야 될 건데 예수님 대신 죽으셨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제 나 대신 저주를 받으신 그분 때문에 이제 정죄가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이제 좀 당당하고 뻔뻔해질 수 있어요. 물론 죄에 대해 슬퍼하고 자범죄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지만 이 최후의 심판에서 나를 면제해 주신 주님 까닭에 감사로 사는 거예요. 아, 이제 됐어. 야, 이제 재판 없대 하고 흥청망청 살 수 없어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렇게 못하게 하세요.
여러분, 저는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이러한 말씀을 통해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깨달음을 얻어요. 그리고 이 고난주간 성금요일에 다시 한번 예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문제가 있어요. 왜 아플까? 왜 사랑하는 이가 고통을 당할까? 왜 전쟁이 그치지 않을까? 왜 세상이 이 모양일까? 우리는 할 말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심통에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는 그렇게 분노를 드러냅니다. 왜 이 모양이야? 왜 이렇게 다 엉망이 되었어? 이게 지각이 있는 사람의 바른 표현일 거예요. 맞아요. 엉망이 되었어요. 이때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하겠습니까? 여기 사춘기 아이가 있어요. 자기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날 이러려고 낳았어. 내가 뭐 나게 해달라고 부탁했어. 뭐 얼마나 화가 나면 그랬을까 많은. 그거는 어린아이의 표현이에요. 산다는 건 좋은 것이고 태어난 것은 복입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때 이 낳아주심은 나를 태어나게 하기 위해 그분은 목숨을 걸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모님께 해서는 안 될 얘기를 해서는 안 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공의로우시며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돌보셨습니다. 그분이 하신 건 좋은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분은 동시에 왕이자 주권자이자 심판자이세요. 그런데 우리는 사춘기 아이처럼 하나님께 이러려고 왜 세상을 만들었어요? 따집니다. 이상한 일이에요. 잘못은 사람이 저질러 놓고 하나님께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사춘기 아이가 여기저기 물건도 훔치고 다른 사람들 때리고 다니고, 그죠? 학교는 안 다니고 선생님께 대들어가지고 경찰서에 갑니다. 그리고 찾아온 부모에게 대듭니다. 이러려고 나를 낳았냐고 막 욕지거리를 합니다. 그런 아이를 보면서 야, 참 공정한 아이다. 제대로 표현했네. 이렇게 말할 어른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인류는요, 그런 입장에 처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일제에게 주권을 넘길 때 대한민국의 황제가 서명을 합니다. 서명은 대한민국의 황제가 했지만, 왕이 했지만, 그 조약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다 식민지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대표팀과 대표팀이 경기를 합니다. 한 팀이 이겨요. 그럼 뭐라 그럽니까? 한국이 이겼습니다. 어느 어느 나라가 이겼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저 11명이 이겼습니다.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우리는 이 대표의 원리를 망각해요. 아담은 대표였어요. 그의 무너짐은 모든 인류의 무너짐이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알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법대로 살지 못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세상의 법에는 뭐 저촉되는 게 없을지 몰라도 우리 양심이 알고 있다고요. 하나님은 동기와 생각과 내면을 보시니까요. 그런 내가 받아야 될 재판이 있어요. 아무리 도망가도 소용없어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내가 불응한다 그러면 도망갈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마땅한 내가 살아날 방법이 있으니 바로 대신 진노 받으신 예수님입니다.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기억해야 될 메시지예요. 호스피스에서 누가 아프다고 연락이 와요. 돌아가신 제 모친은 살아있을 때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모두가 다 그렇지만 완전한 어머니도 아니었습니다. 완전한 신자도 아니었죠. 그러나 구주 예수께서 죄인을 위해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택죄를 위한 대속적 죽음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위안이 있어요. 그래서 세상을 헛사는 것 같고 지금도 탄식하는 호스피스 환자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낙원에서 만납시다. 천국에서 만납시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묵묵히 고난당하는 한 사내를 생각하세요. 맞을 이유가 없는데 맞았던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말도 안 되는 빌라도 재판, 그 결과에 대해서 분통을 터뜨리지 않고 묵묵히 받아들이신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법대로 심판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나를 위함이었습니다. 당신을 위함이었어요. 이제 그 예수님을 믿으시고 더욱 의지하시고 그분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깨달은 만큼, 말씀을 알게 된 만큼, 내가 어떠한 복과 은혜를 받았는지 안 만큼 한순간도 허비하지 말고 주께 내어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